안녕하세요. 글러브야구레슨장 이준평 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타격 수업인데요. 여러분들께서 가장 헤매고 궁금해하시는 타이밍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타이밍에 대해 알아보기 전에 타자는 제일의 공격자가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타자는 제이의 공격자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자, 축구로 치면 미드필더, 뭐 탁구로 치면은, 어, 서브하는 서브자가 투수, 그거를 수비에서 받아서 공격하는 그 포지션이 타자, 뭐 테니스로 쳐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야구에 있어 타자들은 기본적으로 너무 공격만을 생각하고, 어, 이 수비 자세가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 어떻게든 날아오는 공을 쳐내기 바쁩니다. 이 부분을 명확하게 인지를 하고, 어, 타격에서 나-, 투수가 던진 공을 일단은 날아오는 공을 확인하면서 수비를 하고, 수비를 하는 중간에 이왕이면 바로 힘을 쓸 수 있는 파워를 만들어내고, 만들어낸 파워로 확정시키는 이 공을 타격해야 하는 이 부분들 명확하게 인지를 해야 합니다. 기본적으로 테이크백이 만들어지지 않은 사람, 즉 수비 자세가 나오지 않는 사람은 우선적으로 타이밍을 논할 자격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공을 쫓아가서 치는 것이지, 매번 투수가 던진 공을 쫓아가서 타격할 뿐이지 내 밸런스, 내 타이밍으로 날아오는 공을 쳐내지 않았기 때문이죠. 직구라 하더라도 매번 투수가 던진 공은 스피드가 다릅니다. 거기에다가 여러 가지 변화구들이 굉장히 많죠. 뭐 직구, 슬라이더, 커브, 커터 이런 변화구들이 많은데요. 자, 일단은 이 변화구들 그리고 매번 다른 직구의 스피드를 내가 완벽한 타이밍에 완벽한 포인트에서 매번, 그것도 매번 쳐내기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정말 타이밍이 안 맞았다는 것은, 어, 공이 날라오기 한참 전에 타격을 한다거나 공이 포수가 잡은 순간에 스윙을 한다거나, 자, 이렇게 이런 상황들이 타이밍이 맞지 않았다고 얘기하는 부분이고, 운동신경이 너무 없지 않고, 어, 어느 정도 공이 날라오는 감이 있는 사람이라면 대부분 이 내 타격 포인트, hitting 포인트, 이 정확한 점이 아니더라도 이 언저리에서 공을 타격하게 되죠. 이것들을 잘 이해하고 이 언저리에 날라온 공은 타이밍이 맞았다고 가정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언저리에 날라온 공에 타이밍이 맞았음에도, 어, 조금 어긋나는 타이밍들로 인해서 좋은 타구를 날리지 못했다면 그거는, 그것은 명확하게 메커니즘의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포인트 언저리에 공을 자, 자주 갖다 놓는 방법들은 있습니다. 그것을 훈련하는 게 타이밍을 잡는 훈련을 하는 것이죠. 모든 운동이든 갑작스러운 타격은 없습니다. 어, 축구든 뭐 테니스든 탁구든 야구든 어, 이렇게 멈춰있던 순간에 갑자기 작용하는 이런 타격은 원활한 흐름을 만들어낼 수 없고 타이밍이라고 만들 수 없겠죠. 자, 축구로 얘기를 들면 어, 공을 차는 순간에 다리가 뒤로 빠졌다가 치는 상황이 있을 거고, 탁구도 날아오는 공을 바로 치지 않고 불렀다가 쳐내고, 자, 테니스도 마찬가지죠. 자, 야구도 자, 날아오는 공을 바로 타격하는 게 아니고 기본적으로 이 공을 불러주는 작업이 있습니다. 자, 이 작업을 숫자 둘이라고 표현을 한번 해볼게요. 타격에선 여러 가지 타격 자세들이 있겠지만 뭐 노스텝, 노스텝도 있을 것이고, 뭐 바로 스트라이드, 아니면 숏킥, 뭐 레그킥, 뭐 투타임, 여러 가지 제스처들이 있을 텐데요. 이 제스처들 안에서 내가 공을 부르는 이 둘이라는 숫자가 있는지 확인해보고 공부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타격 자세들 속에서 공통점을 찾아보면 어, 노스텝도 어떠한 리듬으로 인해서 둘이라는 제스처를 만들어내고, 스트라이드도 다리가 나갈 때 둘, 뭐 숏킥도 둘, 이런 둘이라는 중요한 포인트들이 있는데요. 타이밍이 안 맞는다는 이유로 어, 사회인분들 그리고 엘리트 선수, 모든 야구를 있어서 타격을, 타격을 하시는 분들, 모든 분들이 죄 없는 타격 자세만 계속 바꿔요. 타이밍이 애초에 맞지 않는데 어, 기본적으로 타격 자세를 바꾼다 해서 타이밍이 바뀌는 것이지 정작 중요한 타이밍을 잡는 포인트들은 찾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저 또한 아마추어 시절 타이밍을 정확하게 인지하지 못하고 어떤 부분이 타이밍을 논하는 것인지 인지하지 못한 상태에서 훈련을 하고 매 경기를 했을 때 매번 거짐 한 일 년에 한 번씩은 타격 자세를 바꿨던 것 같아요. 아주 간단하게 요약하자면 어, 각자 자신만의 타격 자세에서 어떻게든 숫자 둘이라는 타이밍을 만들어 내시고, 그 둘이라는 시간이 그 시간 속 안에 내가 공을 확인하고 확인한 공을 직감, 직감적으로 움직여서 칠 수 있는, 확정시켜서 칠 수 있는 그런 자세를 만들어내야 됩니다. 이런 숫자 둘이라는 타이밍을 만들어낼 수 있는 훈련을 한 가지 소개시켜 드리고, 제가 뭐 노스텝, 뭐 숏킥, 뭐 레그킥 여러 가지 타격 자세로 숫자 둘을 이용해서 타이밍을 잡고 타격을 하는 훈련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은 타석에서 편하게 한 발로 서서 어, 왼다리를 든, 든 상태에서 왼쪽 어깨를 내려줄게요. 왼쪽 어깨를 내리는 이유는 어, 왼쪽 어깨를 안 내리고 그냥 한 다리만 서 있는다고 했을 때 이 왼쪽 어깨가 자꾸 올라가게 돼요. 그러면은 스윙이 나올 때 당연히 뒤에서 퍼져 나오겠죠. 방망이가 앞으로 나오지 못할 거예요. 자, 그래서 왼다리를 그냥 들어놓고 방망이는 그냥 편하게, 그리고 왼쪽 어깨를 내려주면 중심이 앞으로 자리를 잡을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그냥 다리를 오래 들고 있는다. 오래 들어서 공이 날라온 타이밍에 최대한 길게 둘 가져가서 타격을 해준다 라고 연습을 편하게 한번 해보실게요. 자, 우선 최대한 다리를 들어놓고 왼쪽 어깨를 최대한 내린다. 여기서 둘 길게. 자, 타격 자세는 그냥 편한 대로 굳이 내 타격 자세를 가져갈 필요는 없어요. 이번에는 둘만, 둘만 신경 써서 가장 길게 들어놓고 내리고 둘, 타격. 자, 세게 칠 필요도 없습니다. 둘, 타격. 자, 이렇게 연습을 하고 조금 더 내가 자유롭게 왼발을 언제든지 둘을 길게 가져가면서 디딜 수 있다 라고 판단이 되면 조금 더 강하게 힘을 실어주는 거예요. 자, 왼다리 들고 왼쪽 어깨 내리고 둘, 타격. 자, 조금 더 강하게 둘, 타격. 자, 조금씩 강해져 볼게요. 둘, 타격. 자, 이렇게 해서 둘에 대한 시간이 조금 적응이 됐다 싶으면은 각자 자기 타격 자세로 임하실 건데, 중요한 건 내 타격 자세가 뭐 어떠한 레그킥일지 모르겠지만 뭐 노스텝일 수도 있어요. 다만 우리가 방금 연습했던 것처럼 둘을 굉장히 길게 가져갈 수는 없겠죠. 그러면 그 공이 날라오기 전에 미리 짧게나마 집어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자, 기본적으로 보시면은 노스텝의 경우 둘, 타격, 둘, 타격. 자, 스트라이드. 스트라이드는 바로 둘, 타격. 자, 둘, 타격. 이번에는 숏킥. 다리를 살짝 들었다 내려놔 볼게요. 이때는 둘이 좀 짧겠죠? 둘, 타격. 이번에는 롱킥. 조금 레그킥을 길게 가져가 볼게요.
둘, 타격. 자, 이번에는 요새 많이 유행하는 투타임. 하나 가져와서 둘, 하나, 둘, 타격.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제 타격 자세로 이번에 치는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타격. 둘, 타격. 둘, 타격. 자, 함께 보셨는데요. 음, 타이밍으로 인해서 굉장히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많고, 이 타이밍이 뭔지를 명확하게 알지 못한 상태에서 타격 폼만 계속 바꾸고, 어, 죄 없는 내 타격 자세만 자꾸 괴롭히는 분들을 많이 봐왔고, 그런 분들을 또 많이 지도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준비가 늦고 타이밍이 안 맞는다라는 것은 내가 둘 작업이 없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 외적으로 이 근처에 어, 형성된 타이밍을 만들어냈는데 어, 맞지 않는 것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메커니즘의 문제이니 타이밍을 논하지 마시고 어, 메커니즘에 조금 더 신경 써서 훈련을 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레슨 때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